Instagram realmisonyun 인사이트 최해리 기자. 군 복무 중인 래퍼 로꼬 31의 근황이 공개됐다. 지난 7일 로꼬의 지인 Instagram 스토리에는 로꼬의 근황 모습이 담긴 영상이 게재돼 눈길을 끌었다. 공개된 영상 속에서 로꼬는 훈련소 수료를 마친 후 친한 지인들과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로꼬는 오랜만에 훈련소 밖으로 나와 패스트푸드를 먹게 돼 기뻤는지 햄버거를 한입 크게 베어 물며 흡족한 표정을 지어 보였다. 기초군사훈련을 마치고 5주 만에 외부 음식을 접하게 된 로꼬의 세상 다 가진 듯한 표정은 팬들 입가에 흐뭇한 미소를 띠게 만들었다. 같은 날 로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군복을 입고 늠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사진을 게재하며 팬들에게 안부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 로꼬는 훈련소에 들어가기 전보다 한층 더 날렵해진 몸매와 강한 눈매로 듬직한 모습을 보였다. 한편 지난 2월 7일 입대한 로꼬는 훈련소 수료 이후 의무경찰로서 군복무를 이어간다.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Roll it.